고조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저도 몰라요.
아니 <laughs> 본인이 무슨 잘한다고 우리를 캐리해주겠다고 하셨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래도 이진법에선 상위권이지 않나?
<laughs> 그래서 고조님이 오늘 디비전 3를 깨주시는 건가요?
뭐라는 거야? 깔깔깔.
그쵸. 살려만 주세요.
오, 그렇다는데요, 여러분.
와, 기대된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일자만 하셔야죠.
콩닥콩닥?
노잼이네요. 저 갈게요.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캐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조님.
한번 믿어봐라.
시작한 지 얼마큼 되셨죠?
저 한 달 넘었나 이제?
이야.
고수 다 됐네. 21대까지 찍고.
와, 신기하게 생겼다.
야.
초보는 이렇게 생겼구나.
나.
와.
와, 와.
반반 치킨이야 얼굴이?
<laughs> 네, 저희 한번 버스 받아보겠습니다.
귀여워.
네.
고조님 뭐 원하시는 거 하시죠?
딱대.
아, 고조님 오늘 캐리해 주시는 거니까 뭐 야무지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딱 되세요 그냥.
왜 안 움직이세요?
고조님 하기 싫으세요? <laughs> 아니 우리 다 불러놓고 고조님이.
그니까.
그러니까, 오빠가 장난이야?
내가 부른 거 아닌데.
고조님 그건 안 궁금하고요. <laughs>
아야야, 이거 우리가 부수면 안 돼. 이거 우리가 부수면 안 돼.
아, 조고님, 빨리, 아, 오,
뭐야.
와, 와, 와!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어떡해, 어떡해.
와!
우와.
오! 어! 입수!
참수.
함수는 저기요. 된 것 같은데?
다시 하죠.
다시 오프닝 찍죠. 안녕하세요, 고조님. 오늘 고조님이 디비전을 캐리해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네.
아니, 한 다음에, 도고레오님, 한 다음에.
어쩌라고 씨.
<laughs>
우리는 버스만 받으면 되겠다.
그러네. 우리 아이템 먹을 필요도 없겠네.
그러니까.
고조님 힐 받으세요, 힐. 조심해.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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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멋있어, 멋있어.
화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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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다,
뭐야,
스킬이다, 이 스킬,
화나,
잠깐만.
멋있어.
오오오. 아니, 좀비 한 마리 잡는데 세 번을 맞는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 살려는 줘야 될 거 아니야.
뭐야.
초보는 저렇게 하는구나.
살려주죠. 달빛가이는 굳이 살려야 될까요?
네. 네, 안 살릴게요, 그럼.
님들 이거
저 살려주세요. 저 고조님을 도와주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살려드릴게요.
아, 개.
오, 고조님 잘하시는데요?
뭐 힐 되는 거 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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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조님, 헛스윙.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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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휴!
아니 뭐야? 고수라며. 에라이.
<laughs> 뭐야, 뭐야, 어떻게 안 맞았어?
고수시라며.
저 집 가고 싶어요.
요, 요, 더블 킬!
오, 멋있다.
오, 멋있!
자 이거는 이거 키보드.
아, 키보드.
된 것 같은데.
빨리 깨주세요.
좋될 것 같은데 누구야?
오래고조님 빨리 깨주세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 저희는 몰라요.
개망했네. 저희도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손가락이 어떻게 되신 거 아니에요?
자, 한번 도와드렸어요, 고조님.
아유.
오른쪽 쳐보시죠, 한번. 자, 치면 제가 고수를 인정해드립니다. 아,
아, 못
우와.
교통사고!
봤어.
아! 오, 오, 에? 에?
아,
형님 뭐야, 뱃살로 봐.
이야!
탱탱볼인데요, 완전?
뱃살이 아니라 얼굴로 죽인 거야, 얼굴로.
네?
아, 도망친 거구나, 다시.
얼굴로 어떻게 죽여요, 미친 거 다.
하하.
으아.
이야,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뭐야, 뭐야?
와, 너무 강해요.
와, 좀 많이 크셨네?
잘하시는데?
나 그나마 아는 거 얻음.
뭔데요?
뭐힘.
뭐힘이 뭐임? <laughs>
오,
<laughs> 뭐임 뭐임?
뭐임이 뭐임?
멈출 수 없는 힘 아니에요?
뭐?
아, 멈출 수 없는 힘.
멍멍멍멍멍?
멍멍멍?
깜찍 깜찍한데?
여기 개가 두 마리나 있네요.
완전 개새끼 같네요. 아니 고주님 먼저 가야죠.
빨리 가.
맞네.
예.
고주님 명찰이 멍멍멍멍멍멍이네요?
그거 좀 그러네요. 멍멍멍멍멍.
멍멍멍.
오!
야, 잘한다. 야,
이야!
뭐야? 거의 나급인데? 프로게이머 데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조용히 할게.
고주님 막아주세요.
오!
막아주세요. 막아주세요.
내가 뭘 본 거야?
어요.
아니.
이거 잡아주세요.
고수님 막아주세요.
몰라 몰라. 잡아주겠지.
이것 좀 잡아주세요.
고수님 막아주세요.
퇴근할게요 저.
너무 무서워.
아이고 고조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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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고준님 어딨어요? 어딨어?
고주님 어디 갔어요?
갔는데?
고주님 어디 갔어요?
갔는데?
아이 개새끼야, 우리 버리고 가?
갔어.
고주님 혼자 가셨는데요?
고조님, 빨리빨리 해주세요. 고조님, 아이고, 죽어버렸어.
고주님 어떤 놈이에요?
땅.
누구야, 누구? 누구야? 누가 그랬어? 누구야?
아, 너무 세! 강력하다! 아!
내가 이거 왜 하자 했지?
가이님 할 수 있어요! 와!
고조님 어차피 못 가! 갈 수 없어 나는!
가, 가, 가.
아,
어쩔 수 없네.
<laughs> 제발 가줘.
아유.
고주님의 명령이니까 들어야지. 고수가 하는 건데 고수가. 안돼! 화났어!
조고님, 위험해!
레드블루가 화났어!
위험해! 어떡해, 너무 위험해!
잠깐만, 이건 전쟁이야.
너무 위험해! 안 돼!
아이고.
아유 안돼!
조고님! 어찌 살았노?
고주님께서 뱃살로 버티시네요.
그니까. 되게,
잘하네.
뱃살은 너네들이고요.
옷이,
고주님께서 저희 일부러 죽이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암살 막 하시는데?
그니까.
고조님 마지막 한 대 라스트!
안돼 안돼!
아우 굿보이!
오, 오,
오!
안 맞는데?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휴.
방금 뭐였죠?
<laughs> 님들 저 너무 쫄려가지고 체력 단련을 못 받겠어요.
이지인데요?
잘했어요.
체력 단련. 그래, 체력 몇이에요 지금?
몇이죠?
보라색인데
보라색.
오, 125.
고주님 한 대 맞는데 피가 그거밖에 안 달아요? 그냥 맞고 싸우셔도 되겠는데?
하루 종일 잡으시네요.
조용히 하세요.
너무 좋다고요.
너무 좋아요.
와, 고주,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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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살렸다.
무서워서 뒤에 있을게요.
다행이다. 와.
안돼! 안돼! 으! 싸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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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무서워서 뒤에 있을게요.
아! 아.
꺼냈다. 뭐야.
야르.
아, 응원이 부족해요, 조구레오님.
죄송해요 제가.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아, 고주님 문까지 따시고 너무 고마워요.
그니까. 아, 저 무서워서 뒤에 있을게요.
저 무서워서 잠깐만 그 밥 좀 먹고 올게요.
잠깐만, 땅 게임 하고 있을게요.
달빛가님 쳐맞으실래요? 와, 고주님, 와!
저기요.
반말 휘두르는 솜씨가, 야.
이야, 잘하는걸.
방망이 야구 좀 많이 해보셨나봐요.
야.
1번 타자인데?
그니까.
잘하는데.
아래 뭐 없나?
고조님 조심하세요. 위에는 그들이 오고 있어요.
<laughs>
조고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야, 안 돼! 안 돼!
아이고, 너는 먹히고요.
저는 그냥 우리 고조님밖에 없어 우리한테.
그니까. 맞아, 맞아. 고조님만 살리면 돼. 조고님 친구 데려갈게요.
친구요? 슬라임이면은 죽여버릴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친구.
우와.
<laughs> 인싸라 인싸!
<laughs> 야, 인싸!
왜 친구한테 맞으세요?
안 친해서요.
잠시만요.
가인이 그냥 들어가세요.
아니요, 전 혼자 두고 갈 수 없어요. 짭덕님 뒤를 맡길게요.
가, 가, 가.
짭덕님 꼭, 꼭 살아남으세요.
아! 그냥 먹히라 하는 거잖아.
영화의 한 장면인데요, 이거?
뭐야, 다 깬 거였네. 아 진짜.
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기요.
아! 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청으리 같아서 못 때리겠어.
네? 오, 고주님 잘하신다.
아, 내가 뭐 잘못 봤어요?
우와, 우와, 우와. 저 죄송한데 여기 오는 님 친구들 좀 처리해 주실래요?
우와.
네, 이거 드릴게요.
아니 공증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공중인데요? 올라가잖아요.
<laughs>
아니, 올라가잖아. 봐봐. 위로, 위로.
얘 언제 죽어 씨.
해도 될 듯?
아, 고조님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고조님 있으니까 너무 쉬운데?
그니까요.
고조님 저희 좀비고 한 하루에 5시간씩만 할까요?
예?
저 거짓된 팀플레이 찍었거든요.
맨날 거짓 쓰면서 무슨 얼굴도 거짓이면서.
네? 뭐라고요? 네, 네, 이거 힘드릴게요, 힘드릴게요.
고조님 너무 무서워요.
나, 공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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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긴가? 여기다.
뭐야, 찍었는데 맞았다. 아싸. 뭐야.
오!
처음 보는 패턴이었는데 분명?
오, 오, 멋지다.
그니까
자연스럽게 피해버렸어. 주님 살리기 위해서라면.
고주님 너무 멋져요.
고조님 쿨감이 하나도 없으신가요 혹시?
드릴게요.
빠따가 좀 무거우시나 보네, 빠따.
플레이, 플레이.
맞다가 많이 무겁네.
그래요.
어디로 가야 해?
아이고, 죽었어.
아.
어떡해.
자연사였다 자연사.
많이 사시긴 했어.
살려주세요.
고조님!
고주님!
으!
아!
뭐 이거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 못 깨겠다. 아, 진짜. 아, 깨드린다면서요. 저 이것만 깨면은, 아, 랭크인데, 완전.
오래 고조님이 있어도 못 깼어.
아,
우리는 죽어야 돼.
어떡해.
즐거웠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조님 앞으로는 깝치지 마세요.
네. 네.
고진이 앞으로 깝치지 마시고, 깝치지 말고 사세요 그냥.
깝치셔가지고 저렇게.
고진이 뭐 돼요? 뭐 되시냐고요?
네네. 잠깐만, 잠깐만,
<laughs>
<laughs>
잠깐만, 잠깐만. 너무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어. 한 번만 더 하자.
뭐 되냐잖아.
그거 아닌 것 같고요. 깝치지 마시고.
이 영상 좋아요 100개 이상 되면 오래고조님한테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저 연습해도 되나요?
그럼 마음대로 하시고.
마음대로 하시고요. 네, 좋아요 100개 되면은 이 영상 뭐 다음에 기회 한 번 더 드리고 댓글로 오래고조님이 어떤 모드와 어떤 난이도 어떤 스토리를 했으면 좋겠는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래고조를 향하여 경례.
충성.
네, 오래고조님이 불쌍하지 않으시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불쌍하시다면은 그냥 불쌍하게 여기시고.
<laughs>
네, 해요.
근데 애초에 아 잠깐만, 나 개억울하네. 애초에 내가 뭐 잘한 거야. 아 내가 요거 뭐 다.
자, 거기까지 안 궁금하고요.
네,
자,
네, 오늘 영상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안녕.